저는 회장 못하고 총무만 하다가 사실은 그때 모일 때 전부 다 총, 총무하기 싫으니까 절대로 평생 회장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하나님이 예, 그거를 못하게 하시느라고 저를 인도네시아로 보내셨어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가는 바람에 자동으로 총무를 그때 아마 문, 문시인한테 넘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초, 어, 평생 총무가 이제 면하고 이렇게 됐는데, 하여튼 처음에 수원, 기흥, 화성 지역에서 이태욱 사장, 이영호 감사, 저, 그리고 어, 서영식이 이렇게 수원 지역에서 네 명이 모여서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서울 강남 지역으로 확대를 하고 하다가 이제 이렇게 확대가 됐습니다. 근데 제가 총무였으면 이렇게 번창을 못했을 것 같고, 후임하신 분들이 너무 잘하셔서 이렇게 좋은 모임을 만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저 입사 사십 년 우리 저 삼성 십삼 기의 호프 우리 선생 구학수 회장 한 말씀 들읍시다.
내가 더 나가야 되나?
자,
얼굴을 얼굴을 한번.
여기서 할게 그냥.
아, 예.
네?
거기서 하십시오.
아니, 얼마 전에 그 대학교 이화여대 무슨 강의를 갔는데 소개하는 그 강사가 이게 이제 칠십이 년 뭐 십일월 삼성 입사 이렇게 해놓으니까 쭉 보더니 딱 사십 년 됐거든. 근데 지가 삼십 년 됐는데 이래서 제일 고참이래요.
음.
근데 보통 대학 교수들이 삼십 년 하기 힘든 게 이게 뭐 박사 받고 뭐 가서 이제 교수 생활 한 서른여덟 대에서 시작하면 육십오 세 정년 채워가 딱 삼십 년인 거야. 우린 사실 지금 사십 주년이니까 어떻게 따지고 보면 참 굉장히 오래된 거지, 그 사람들 보기에도. 참 오랫동안 뭐 했는데 앞으로 팔십 주년까지도 생생하게 건강하게 잘 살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찍어놓자.
저 말씀을 좀 감사하게 잘 들었고요. 하여튼 저 총무로서 저로서 어, 한 말씀 드리면 어, 금년 여러분들의 협조를 받아서 마침 이제.